네. 한 분께서 또 이제 컨텐츠를 맡겨주셨고요. 쵸피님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로 패키지 컨텐츠 문의드린 사람입니다. 여태 현질로 3, 400 정도 쓴 것 같고, 영변 영인은 패키지만 도전을 했고요. 6개월째 영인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합성이랑 황금돌 20번 정도 뜬 것 같고 다 실패입니다. 그래서 쵸피님 부탁드립니다. 영인 뽑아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196방에 32리더. 깔끔하게 잘 키우셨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도 네, 싹 다 있으시진 않으시고 더블 쇼크가 없으신 상태. 네네. 가겠습니다. 본주님이 영인이 없으시다고 하시기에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아가시온을 먼저 원하시기 때문에 클래스를 재물 삼아서 가도록 할게요. 아, 갑니다. 스저랑 명중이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방어력이랑 스저랑 상관이 있어요. 스저는 뭐 캔슬이나 그런 거 말씀하신 건가? confuse랑? 저는 데미지를 말씀하신 줄 알았는데 취취취 <laughs> 크크바소시라고 말씀을. 그리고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게, 만약에 영인만 원하신다라고 하면 최상급 아가시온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한데 잘 나오시는 분들은 7개까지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클래스는 자연스럽게 재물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아가시온이기 때문에 아가시온에서 황금색 돌이 뜨는 게 가장 좋다. 다 하셨는지. 황금색 한번 봐야 될 텐데. 왜냐면 이게 각성상자에서 아, 좋습니다. 본주님 이때까지 고생하신 거 제가 한 번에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돌덩이 나와서 본주님 영웅 없다! 아씨, 좀 늦게 나와가지고 돌덩이 나올 줄 알았는데. 황금색 좋습니다. 아가시온 뽑고 싶으면 저걸 해야지. 왜냐하면 각성상자를 매주에 만드는 게 효율이 좋기 때문에 황금색 한 두 개만, 욕심 안 부릴 테니까 두 개 정도만 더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업적이 지금 자캔 좋고요. 뽑기가 1500회. 아주 많이는 뭐 도전을 하신 건 아니시지만 그래도 좀 나와야 될 때쯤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패키지가 무과금이 났잖아요. 패키지가 무과금이 난 이유가 오늘 패키지 하시는 분들이 또 잘 나오라고 제가 재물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황금색 한 번이라고. 여러분들 오늘 패키지 하신 분 중에 뽑기에서 영웅 나왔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 합성이 최상급 클래스랑 아가시온이 나와버려가지고 합성 확률이 뭔가 미심쩍은 상황이긴 한데 손 저요. 부럽네. 4개 좋습니다. 컬렉션 들어가고요. 4개 나쁘지 않았습니다. 4개 나쁘지 않아서 한번 도전이 가능하고 아가시온 잘 돼야 되네요. 합성 잘 돼야 됩니다. 2개 한번 도전 얼구요. 괜찮고요. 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 이때까지 고생하신 거 제가 한 번에 뚫어뻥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바로 뽕 하면서 영웅이 멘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봐요, 본주님. 제가 패키지의 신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따로 있지 않습니다. 남의 손. 오늘 제 거 망한 대신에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바나민 괜찮거든요. 컬렉 바나민 괜찮아요. 모든 데미지 증가가 있기 때문에 없으시면 상당히 괜찮은. 괜찮아요. 바나민이 엄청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지금 스킬 장애도 모든 데미지에 관련된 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괜찮은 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직접적으로 올라가는 건 좀 없는 상황이라서 좀 아쉽긴 하네요. 어찌됐든 간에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바로 아가시온 가겠습니다. 본주님, 이때까지 못 얻으신 영웅 아가시온 지금 한번 나오실 거예요. 갑니다. 패키 통해서 영웅 아가시온까지. 네, 깔끔하게 영웅 한 개 안겨드렸습니다. 아가시온이 나왔어야 됐는데, 어찌됐든 간에 안 나온 것보다는 나온 게 좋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나갈 수 있게 되었네요. 네, 바로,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갑니다. 본선 제물로 삼고, 오늘은, 에리카 14, 서버 이전 때문에 막피, 저희는 그런 막피 하는 애들은 애시당초에 첫 번째 서버 이전 때 다 빠졌어요. 진짜 저희 서버가 다른 서버보다 좋다는 거는 막피가 없습니다. 이거는 카인 1서버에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서버 이전이 나온다고 해도 저희는 개판 치는 애들이 없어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부터 가고 그 다음에 아가시온 마무리할게요. 에릭으로 바꿨어요. 오늘 유일하게 가져가신 분이신데 거기서 과유불급인가 아니면 델롬델인가.
아, 바나민 돌리셔가지고 에릭으로 바꾸셨는데 원래 끼셨던 게 뭐지? 엘리아스를 끼셨나? 코막을 하셨나? 기억이 안 나네. 어찌 됐든 간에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가시온이 황금색으로 나와줄 거라고 굳건하게 믿어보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흰빵에 제일 좋은 거는 영인이 없으시기 때문에 영인이 황금색으로 나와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때까지 제가 오늘 진행을 했을 때 아가시온에서 황금색이 다 터졌기 때문에 사실 나올 만한 건 아가시온이 확률이 있다. 근데 좀 기분 좋게 좀 나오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최상급 아가시온이랑 클래스를 뽑아 만들어 놓고 가격을 18만원을 해버리니까 그리고 다 녹차빛 나오면 누가 그걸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부담이 돼가지고 못해. 여러분들 그거 주마다 리셋이 된다라고 하면 주마다 430만원 정도 듭니다. 한 달에 1600만원이에요. 황금색 한번 안 나와준다고요? 아, 네. 황금색 한 번이 안 터졌네요. 오늘이 역대급으로 조금 황금색이 안 보이는 날인 것 같습니다. 사실. 서큐버스. 아, 제접 한번 할게요. 네, 제접 한번 하고. 클래스는 아마 도전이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한데 깔끔하게 싹싹 털어서 네, 지금 바로 아가시온 가겠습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 확률이 나왔기 때문에 빠르게 해가지고 지금 합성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아, 네. 지금 아까 전에 영변을 얻으셨는데 재물 하나 좀 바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이렇나요? 지르네요. 재물 좀 바치다가 이번에는 좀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패키지를 하고 있으신데 합성이 아예 안 되고 있거든요. 오늘 뽑기에서 7개를 뽑으신 분들도 합성이 하나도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익명의 용사가 이 본주님이십니다. 과연 아가시온까지 영웅 깔끔하게 나오실지. 지금 이 영변은 좀 있으신데 영웅 아가시온이 없는 상태이세요. 좀 즐겁게 게임할 수 있게 도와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발. <laughs> 내가 원하는 거 타오티 갑시다. 갑시다. 타오티. 와! <laughs> 오늘 본주님 델롬델이시네요. 영변 영인 둘 다 가져가시네요. 1600. 드디어 1664번 만에 영인 가져가셨습니다.